반갑습니다. 어제 본문에서 제자도에 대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신앙은 신앙의 대상이신 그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이 신앙함이요 참된 제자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 와서도 몇 가지 비유들을 통해 예수님을 닮는 제자가 되기를 촉구하십니다. 어떤 이들처럼 위선적인 제자가 아니라 예수님처럼 열매 맺는 제자가 되기를 말씀합니다. 비유로 말씀합니다. 맹인이 맹인을 인도할 수 있느냐? 시각장애인이 또 다른 시각장애인의 길을 안내할 수 있겠느냐는 것이죠. 불가능하죠. 그랬다가는 둘 다 구덩이에 빠질 것이 뻔합니다. 선생과 제자의 관계에서 만약 선생이 맹인일 것 같으면 어떻게 제자들을 가르칠 수 있겠습니까? 당시 종교 지도자들을 염두에 둔 것이죠. 그들 스스로 율법 전문가임내 하지만 율법을 제대로 안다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에서 모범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하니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는 모양이라는 것입니다. 제자가 그 선생보다 높지 못하나 무릇 온전하게 된 자는 그 선생과 같으리라. 선생이 온전하다는 전제가 있는 것이죠. 선생이 온전하기에 때가 되면 제자도 선생처럼 온전한 결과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형제이니까 공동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공동체 안에서 다른 형제 자매의 문제를 다루는 것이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들보는 옛날 집의 천정 쪽에 보이는 큰 나무 서까래를 뜻합니다. 서까래가 눈을 덮고 있으면 좌우를 분간할 수 있겠습니까? 너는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면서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형제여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할 수 있느냐? 자신의 매우 중요한 잘못은 모르면서 사소하거나 아디아포라 같은 문제에 대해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연극하는 이들이 쓰고 있는 가면을 쓴 위선자, 외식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라. 그 후에야 네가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리라. 자신을 개혁하고 고치면서 다른 사람을 섬겨야 하는 것이죠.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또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느니라. 그러므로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아나니 나무가 열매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다만 열매를 통해 그 나무를 알게 되는 것이죠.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또 찔레에서 포도를 따지 못하느니라. 사람 또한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말이사 주여 주여 하면서 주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은 주님으로 대접하지 않는 것이죠. 주여 주여 반복하니 입에서 나오는 말은 신앙적일지 모르지만 행동이나 삶은 주님과 아무런 상관없다면 그것은 주님과 아무런 관계가 없는 셈입니다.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은 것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큰 물이 나서 탁류가 그 집에 부딪히되 잘 지었기 때문에 능히 요동하지 못하게 하였거니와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집 지은 사람 같으니 탁류가 부딪힘에 집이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하시니라. 당연하죠. 집의 기초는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마치 그와 같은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참된 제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나무와 열매의 비유로 보자면 선한 나무가 선한 열매를 맺듯이 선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건축자로 본다면 반석 위에 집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참된 제자가 될 수 있습니까? 사십칠 절에서 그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사십칠 절의 말씀은 현재 시제로서 세 가지로 말씀합니다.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 예수님의 뜻에 맞게 행하는 것이 선한 사람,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어야 하는 것처럼 예수님께 붙어 있어서 말씀 듣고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참된 신자요, 참된 제자입니다. 오늘 우리는 참된 제자입니까? 스스로를 돌아보며 하루를 시작합시다. 감사합니다.